안녕하세요. 할리데이비슨 대전점 김성민 과장입니다. 오늘은 포티에잇 모델 어떤 기능과 특장점이 있는지, 또 기본 튜닝은 어떤 튜닝을 해야 하는지 간단하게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보시는 모델은 2019년식 마지막 포티에잇 모델이었는데요. 지금 출고 전에 간단하게 어떤 튜닝이 되어 있는지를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포티에잇 모델은 기본적으로 할로겐 전구가 장착되어 있는데요. 지금 이 차량은 블랙 베젤로 되어 있는 LED 라이트로 변경을 하였습니다. 기존 할로겐 전구보다 훨씬 더 밝은 밝기와 또 켰을 때 더욱 멋스러운 느낌을 줄 수 있습니다. 그리고 기본적으로 제일 많이 하는 튜닝 중에서 그립 튜닝을 가장 많이 합니다. 순정 그립은 이런 식으로 그냥 일반 생 고무로 되어 있어요. 나중에 시간이 지나고 햇빛을 받고 그러면 끈적끈적해지고 굉장히 찐득찐득하기 때문에 그립은 필수로 교체해 주는 것을 권장드립니다. 대부분 그립을 변경을 하게 되면 그립과 세트로 발판이나 기어 발판, 브레이크 페달까지도 변경하는 경우가 많은데 지금 이분은 gather 그립이라 그래서 그립만 따로 나오는 걸 별도로 장착을 하셨어요. 또 보시면 운전자 발판과 기어 발판은 전부 다 순정 상태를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나중에 이 발판도 쉽게 마음에 드는 디자인으로 교체를 할 수가 있고, 그립이랑 발판을 세트화 시키고 싶다 그러면 같은 컬렉션으로 교체를 하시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현재 아직 입고되지 않아서 엔진 가드는 장착을 하지 않았지만 이쪽에 동그란 형태로 바이크가 넘어졌을 때 보호할 수 있는 엔진 가드는 보통 필수 옵션으로 장착이 되는데요. 기본적으로 가격은 50에서 60만원 정도. 라운드형 타입을 쓸 것이냐 mustache 타입을 쓸 것이냐는 본인 취향에 맞게 선택을 하는데, 요즘은 약간 꺾여져 있는 형태의 mustache 타입의 엔진 가드를 선호를 하고 있습니다. 포티에잇은 앞바퀴와 뒷바퀴가 굉장히 두툼하게 큼직하게 나와 있는데요. 이 휠을 잡고 있는 axle, 이 axle cap을 많이들 장착을 하십니다. 여기에 캡을 장착을 하게 되면 이 축을 가려줄 수가 있습니다. 지금 이분은 장착을 하지 않으셨는데 여기에 장착을 하는 것도 굉장히 저렴한 금액에 멋스러움을 강조시킬 수가 있습니다. 포티에잇은 기본적으로 7.9리터의 연료 탱크를 가지고 있다 보니까 다른 차량보다 상대적으로 연료 탱크는 좀 작지만 그 덕분에 전체적인 굉장히 스포티해 보이고 예쁜 외형을 가질 수가 있습니다.
엔진은 1200cc 에볼루션 엔진이 들어가 있고요. 최고속은 한 197, 8km 정도 고속 주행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미션은 5단 미션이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머플러는 블랙의 크롬 커버가 장착되어 있는데요. 대부분 머플러는 튜닝을 많이 하시죠. 반세이나인스 머플러라든지 내지는 이 뒤쪽만 잘라서 교체를 할 수 있는 slip-on 타입의 머플러를 장착을 많이들 하시는데 할리데이비슨 코리아에서는 작업하는 항목은 아닙니다. 대부분 비용은 100만원 전후 정도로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포티에잇 같은 경우는 기본적으로 1인승으로 세팅되어서 나왔습니다. 2인승을 장착하기 위해서는 동승자 의자와 뒤쪽에 장착할 수 있는 탈부착 가능한 등받이, 그리고 하단 부분에 동승자 발판까지도 추가로 장착을 하셔야 됩니다. 이걸 다 장착하시는데 들어가는 비용은 대략 150만원 정도 비용이 발생되실 겁니다. 그리고 핸드폰 거치대도 장착을 하셨는데 알루스 거치대를 장착을 하셨고요. 요번에 새롭게 나온 충전식 거치대를 장착을 하셔서 이 하단 부분에 USB 충전 포트를 꽂을 수 있는 그런 자리가 있습니다. 대부분 이 알루스 거치대를 이 패드 면에서 자동으로 충전을 해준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도 있는데 그게 아니고 하단부에 USB 충전 포트가 장착되어 있어서 여기에서 선을 꽂으면 거치하고 쉽게 연결을 할 수 있다라는 이런 형태의 거치대다라는 것을 생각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제 포티에잇을 고객의 품으로 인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언제든지 할리데이비슨 구매 문의는 할리데이비슨 대전점 김성민 과장에게 문의 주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Experience the all-new Harley feeling.